안녕하세요. 한국어 놀이터의 달샘 안은영입니다. 한국인 선생님들이 매일 직접 만드는 eps-topik 문제를 만나보세요.
한국어놀이터 듣기 삼백팔십일 번 문제입니다.
다음을 듣고 이어지는 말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.
민주 씨의 전화번호가 있어요?
다시 들으십시오.
민주 씨의 전화번호가 있어요?
한국어놀이터 듣기 삼백팔십이 번 문제입니다.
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점심을 드시고 오셨어요?
다시 들으십시오.
점심을 드시고 오셨어요?
한국어놀이터 듣기 삼백팔십이 번 문제입니다.
들은 것을 고르십시오.
비행기입니다.
다시 들으십시오.
비행기입니다.
한국어놀이터 듣기 삼백팔십삼 번 문제입니다.
잘 듣고 들은 내용과 관계 있는 그림을 고르십시오.
여름 휴가는 팔월 사일부터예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여름 휴가는 팔월 사일부터예요.
한국어놀이터 듣기 삼백팔십사 번 문제입니다.
다음을 듣고 알맞은 대답을 고르십시오.
이건 알리 씨의 그림이에요?
다시 들으십시오.
이건 알리 씨의 그림이에요?
한국어 놀이터는 여러분의 꿈이 이루어지도록 열심히 돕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